이천이 년 온라인 코딩파티 시즌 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코딩파티란 누구나 코딩 등을 게임처럼 쉽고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의 소프트웨어 교육 온라인 체험 축제입니다. 온라인 코딩파티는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이 회씩 진행하는 대국민 체험 행사로 소프트웨어에 관심 있는 이들이 참여해 코딩을 학습하고 소프트웨어 구성 원리와 컴퓨팅 사고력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올해는 블록 코딩 부분, 텍스트 코딩 부문, 컴퓨팅 사고력 부문, 인공지능 부문, 기타 부문 등으로 여섯 가지 부문으로 구분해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기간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이며 행사 종료 후에도 사 주간 체험기간을 운영합니다. 참가 대상은 소프트웨어 교육에 관심 있는 사람은 누구나 참가할 수가 있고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참가 방법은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 포털에 접속해서, 어, 행사 정보 내 온라인 코딩 파티에 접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로그램 구성안입니다. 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뚜안과 블록 코딩 첫걸음, 점박이와 코딩을, 그 다음에 컴퓨팅 사고력 향상과 Hello 에이아이 World 요 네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블록 코딩 부분은 인기 캐릭터와 함께 소프트웨어 기본 개념을 배울 수 있고 삼 차원 게임 형식으로 순차와 분해 구조를 익힙니다. 텍스트 코딩 부분은 게임 형식으로 파이썬과 자바스크립트 등을, 자바스크립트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컴퓨팅 사고력 부분은 자료 처리와 추론 등을 통해 잠재력 유형을 알아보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으며 세계 컴퓨팅 사고력 대회인 비버 챌린지 문제 등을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부분은 파이썬 기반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해 에이아이 문제를 푸는 과제가 마련됐습니다. 기타 부분은 코딩 협력 프로젝트로 코딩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팀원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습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온라인 코딩 파티는 참가 신청이나 로그인 없이도 누구나 자유롭게 참가할 수 있습니다. 단 로그인을 할 경우 참가 기록이 저장되어 재접속이나 장기간 접속을 하여도 참가 프로그램의 미션 단계를 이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타 부분의 일부, 일부 프로그래밍 경우 학습 기록 저장을 위해 로그인을 권장합니다.
어, 소프트웨어 중심사회 포털에 접속하신 후 온라인 코딩파티 시즌 투 미션에 도전하셔서 두 개 이상의 미션 완료 후 인증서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획득한 인증서를 개인 에스엔에스 또는 커뮤니티에 업로드하시면 어, 추첨을 통해 경품을 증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는 온라인 시즌 투 미션에 도전하신 후 코딩파티 설문조사에 참여하셔서 추첨을 통해 경품을 어, 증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코딩파티라고 검색어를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온라인 코딩파티로 갈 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어, 온라인 코딩파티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어, 구독 신청을 하실 수도 있고 어, 파티 참여하기를 눌러서 파티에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소프트웨어 중심사회의 이 화면으로 뜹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시즌 투를 클릭을 하셔 그러면 이천이십 년 시즌 투를 클릭을 하신 후 이렇게 보시면 블록 코딩 미션이라고 해서 이렇게 각 회사에 어, 갈 수 있는 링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 미션 참가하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그 회사 홈페이지로 가셔서 어, 코딩 예제 미션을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텍스트 코딩 미션도 마찬가지로 미션 참가하기를 누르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컴퓨터 사고력 미션도 있고요. 인공지능 미션, 기타 미션, 협업으로 해서 할 수 있는 인공 미션도 있고, 어, 여기 이제 참여를 누르실 때 보시면, 음, 이 달려라 펭수와 뚜앙, 점박이 이게 다 이숍, 이솝에서 만든, 어, 그런 미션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것들은 예제들은 한번 구매에 가서 가입을 하시면 여기 블록 코딩 용사가 되자, 마법에 걸린 코딩 랜드, 텍스트 코딩 용사가 되자 등 이 회사에서 만든 것들은 한번 가입으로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솝에서 개발한 이 미션들은 어, 이, 이솝, 이비에스 소프트웨어의 약자 같습니다. 그래서 이솝이라는 이비에스에서 만든 이 펭수, 뚜앙, 점박이 등은 어, 이비에스만 가입을 하셨어도 이비에스에 가입한 아이디만 있으셔도 어, 여기 로그인을 하셔서 이 세 개의 미션을 다 한꺼번에 사용을 하시고 기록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어, 위즈랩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 하나의 회사에 가입을 하시면, 어, 거기에 관련된 미션들은, 어, 한번 가입으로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솝에 가입을 하셨으면, 어, 펭수와 뚜앙, 점박이 등, 음, 미션들을 한 번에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트 이렇게 어, 뚜앙 미션에 한번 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놀이터의 펭수, 점박이, 뚜앙 이렇게 예, 미션이 있는데요. 스타트를 누르시면 여기 어, 정보를 입력해 줄 수 있는 어, 화면이 뜹니다. 어, 이렇게 뜨지 않고 로그인을 바로 하시면은 이런 팝업 창이 뜨지 않고 미션을 바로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학년 성별, 소프트웨어 유무 경험을 체크하시고 시작을 누르시고 밑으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밑으로 이동을 하시면 순차 구조의 미션을 해결하실 수가 있고 다섯 개의 미션을 해결하면 인증서를 받을 수 있고 나머지 또 다섯 개를 해결하시면 또 인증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순차 구조, 반복 구조, 선택 구조, 변수에 대한 예제를 모두 하시면 마지막 인증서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뚜앙 또는 펭수, 점박이 이런 미션들을 모두 해결을 어, 해보시면 어, 코딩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코딩 파티에 대해서 알아보고 코딩 파티에 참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